한밤에 빛나는 skyline 1,000만 원이면 시작해. It's mine. 전에 기자 걱정은 bye. 발코니까지 넓게 fly. 마지막 기회 남구에 호텔처럼 살 수 있어. Yeah. 대지 밤 평의 green. 걸어서 학교까지 clean. 상생공원 더샵으로 가자 baby. 전매도 가능하지 maybe. 지금 놓치면 또 후회돼. 다신 오지 않아 이 타이밍. 상생공원 더샵에 살래 lately. 수영장까지도 가까워. 정리인 세서 홀 하나가 지금 잡아 너만의 스타. 앞으로 나올 곳은 작아. 공원 하나 없어 너무 야박. 지금 선택이 너의 luck. 최고동 최고.
127타입.
네, 49평형이에요.
49평.
네, 지금 방방, 거실방, 포베이 판상형 구조고 바로 앞에 알파룸이 있어서 방을 4개 원하시는 분들이 선호하시는 타입인데 지금은 모델하우스는 알파룸을 없애고 주방을 굉장히 넓게, 이 거실보다 더 넓게 만들어놨어요.
네네네. 중앙보다 넓은 것이.
네, 오시면 제가 상세히 안내해 드릴게요.
아, 예. 집을 좀 볼까요?
네, 지금 한쪽에는 신발장이고요.
네네네.
그리고 아래쪽에 자주 신는 신발 수납하실 수가 있고 제일 놀라운 거는 입구 팬트리예요.
네.
정말 넓습니다. 제가 팔을 다 뻗어봤는데 끝까지 다 안 닿을 정도로 정말 높게 이렇게 넓게 돼 있어요. 현관에 이런 큰 팬트리가 있는 거 찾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신데 대부분 잘 없었거든요.
네네네. 그렇죠.
네.
넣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겠네요, 보니까.
네, 그죠.
진짜로. 여기가 49평입니까?
네, 49평이에요. 그래서 50평대 사시는 분들도 조금 줄여서 오시고 30평대, 40평대 초반 분들도 늘려서 오셔서 이 평수 수요가 정말 많아요.
네네. 49평이 어디 가도 잘, 진짜 귀한 평수긴 한데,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중문도 무상이에요.
충분도 무상이고.
네.
이 타입은 가격은 얼마입니까, 그러면?
가격은 7억대부터 시작되는데요.
7억. 네네.
네, 이 층마다 달라서 오시면 제가 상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7억이면 대충 평당 얼마 정도 하는 겁니까?
평당가도 층마다 다 다릅니다.
아,
가격은 제가 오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와가 듣는 게 낫겠다, 이 말이죠, 그죠?
네. 그리고 이 가구, 이 벽, 이 톤 전부 다 지금 이런 톤으로 다 맞춰져 있어요.
네.
그래서 아까 보셨다시피 저희 아파트는 모두 이렇게 그레이, 베이지 톤이 맞춰져 있어서 입구에 딱 들어가시면 고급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그렇다고 좀 들어오자마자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요.
네. 네. 그리고 맞아요.
얘가 중도금도 무이자 아닙니까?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고 발코니 확장도 무상이고 아까 보신 중문도 무상이고 인덕션 뭐 여러 가지 무상 품목이 많아서 분양가 외에는 딱히 돈 들어갈 게 전혀 없어요.
네. 그럼 계약금만 걸어놓고.
맞아요. 계약금도 지금 입주하실 때까지 5% 계약금인데요.
네.
5%인데 지금은 1차 계약금 1,000만 원으로 진행하고 있으니까 1,000만 원 있으신 분들은 내 집 마련 빨리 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빨리 와서 좋은 동호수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좋은 상담사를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맞아요. 제일 좋은 동호수를 선택하실 수 있게 제가 도와드릴게요. 왜냐하면 저희가 대단지 아파트잖아요.
네.
라인이 정말 많아요. 그냥 오시면 헷갈려서 뭐 이거 잘 선택했다 하시더라도 실제로 더 좋은 동호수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걸 제가 조금 더 도와드릴게요.
놓치지 않고 꼼꼼하게 잘 챙겨주신다는 말씀이시죠, 그죠?
네. 네.
그래, 작은 방인데 상당히 크네.
그리고 지금 방이 굉장히 넓죠. 지금 34평하고 49평 차이점은 이 문이 하나가 더 있어요. 34평은 이렇게 3개하고 옆에 화장대가 있었고 여기는 이 수납장이 1개가 더 있어서 이제 수납도 많고 방의 공간도 정말 넓게 돼 있어요. 지금 공간이 정말 넓고 그리고 창문도 넓어서 지금 해도 잘 들어오고.
이 집 좋네요.
네.
그죠?
네.
입이 벌어질 만큼 집이 좋네요.
그리고 여기 방도 지금 이게 안방 같아요. 굉장히 크게 돼 있어요.
이 방도 다 크네요, 그죠?
네. 창문도 넓고 이렇게 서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뭐 자녀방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25평 거의 안방 크기는 되겠다.
그렇죠. 네.
그럼 이 정도면은 메인 침실은 더 큽니까?
훨씬 더 잘 돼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주방에 굉장히 넓은데 제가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이 안에 팬트리가 또 있어요.
네. 또 있어요.
네, 아까 현관 팬트리도 있었고 주방도 이렇게 창문이 있는 팬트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주방용품도 다 무상으로 돼 있으니까 수납하기도 정말 좋고.
집을 어찌나 잘 만들었습니까?
포스코잖아요. 그 포스코가 포항에 처음으로 짓는 아파트이기 때문에 정말 공을 들여서 정말 신경 많이 써서 지었습니다.
포스코 했습니까? 집이 큰 걸 들어오니까 확실히 최근에는 다 분양한 데 가보면 30평대밖에 없어가지고 대부분.
네, 맞죠. 대형 평대가 없고 지금 포항 남구에서도 대형 평대 가고 싶어도 구축밖에 못 가셨어요.
네.
지금 이거 보세요. 지금 이 아일랜드와 식탁이 연결되는 이것도 옵션인데요.
네.
기본 사양으로 하셔도 굉장히 좋고 지금 기본 사양으로 하시면 이렇게 알파룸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간이 알파룸이고 주방은 조금 줄어드는데 그래도 주방이 넓어요. 그리고 지금 이게 이제 유상으로 이렇게 선택하실 수 있는 건데 정말 그렇죠.
네. 뭐가 많네요.
그 설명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자세하게 설명 들으시고 정말 내가 살 집을 선택하실 때 정말 상담사 잘 만나야 됩니다.
이거 와가지고 이제 오면은 장단점이라든지 금액적으로 아낄 수 있는 부분 이런 것도 다 설명을 해줄 수 있으니까.
맞아요. 실속 있게 선택하실 수 있게 제가 필요 없는 거는 다 뺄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
옵션 진짜 많긴 많네, 맞죠?
네, 이걸 다 하시는 분들은 잘 없어요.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넓어졌네요.
네, 그리고 여기 이것도 옵션이긴 한데 이렇게 가리고 싶은 부분은 가려서 여기 홈파티 하시면 됩니다. 저는 메이드. <laughs> 네, 네.
<laughs> 그 문 닫고 하시면 되겠네.
네. 네, 이렇게 닫고 안에 이제 숨기고, 그리고 여기는 홈파티 하시고, 이것도 큰 평수에 꼭 필요한 거죠.
그래서 안에서 음식 만들고.
네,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다 개방돼 있고.
야, 이렇게 또 주방 확실히 분리된 집은 또 정말 오랜만에 보네요.
네, 정말 대형 평대에 온 느낌이죠.
네.
그리고 이렇게 인덕션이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 그리고 여기 사각 싱크볼 넓게 돼 있고, 이렇게 수전도 정말 고급스럽게 포스코 특화 제품, 그리고 이렇게 창문도 굉장히 넓게 돼 있고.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창문 주방이 크니까 확실히 창문도 상당히 옆으로 길다, 그죠?
네. 그리고 더 놀랄만한 게 있습니다. 안쪽 공간이 정말 넓어요.
또 있습니까?
지금 세탁기 아까 세로로 놓으셨는데 이게 가로로 놓고 정말 편하게 쓰시거든요.
네네네.
이렇게 놓고 싶어도 좁아서 못 놓으셨죠.
네.
그리고 여기도 정말 팔을 다 뻗어도 안 닿습니다.
아, 수납장 또 있네, 여기요.
지금 맞아요. 현관 팬트리, 주방 팬트리 있는데 여기 뒷발코니 팬트리까지 정말 넓게 돼 있어요. 지금 제사용품, 이런 청소기 여러 가지 수납을 다 할 수가 있어요.
야, 이게 수납 공간이 많아가지고 나중에 물건 놔두고 어디 놔둔지 모르고 막 그럴 수도 있겠다.
아, 그러면 안 되죠. 네.
그러면 안 되겠죠?
<laughs> 그리고 큰 평수에는 2세대가 같이 거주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방을 4개로 해서 저렇게 수납 공간이 많이 필요한 집이 많이 있어요.
네. 그렇죠.
그래서 지금 수납 공간 정말 중요해요. 요즘은 발코니 확장을 다 하잖아요.
네.
그럼 발코니에 수납을 전혀 못 하는데 팬트리장 없으면 그 수납을 방에 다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팬트리장이 정말 중요하다.
그렇죠. 저기 있어야 집이 관리가 편하고 깔끔하게 살 수 있잖아요.
네. 맞아요.
맞죠?
다 안에 들어가 있고 밖에 나와 있는 게 없죠.
네.
그리고 지금 거실도 보시면 유리난간이에요. 지금 철제 난간이 아니라 이렇게 유리난간으로 다 돼 있어서 정말 시야가 깔끔하게 보이고, 지금 공원 조망을 보는 라인이 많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유리난간 많이 선호하고 계세요. 그리고 우물 천장, 지금 천장도 높게 돼 있고, 그리고 여기 거실에서 주방을 바라보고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을 바라보면 정말 호텔에 온 듯한 느낌이에요.
난간도.
저는 리조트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야, 이래 보니까 진짜 주방하고 저쪽 공간이 상당히 크네요.
네, 포항에 이렇게 고급 아파트 대형 평대가 없었습니다. 거기다 아침에 조식주죠. 문콕 안 하게 2.6m 광복 발코니죠. 엘리베이터 많죠. 정말 이런 하이엔드급 아파트가 정말 없었어요. 그리고 바로 앞에 나가면 병세권, 성모병원 있고 시청, 그 다음에 이동 학원가 위치도 정말 좋죠.
체육센터 가까워서 수영도 할 수 있고, 아까 산책로가 산에 등산도 할 수 있고.
맞아요. 수영하기도 좋고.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포항자이 남구에 포항자이 이후에 지금 9년 만에 입주하는 첫 신축이에요. 그리고 이 아파트를 놓치면 앞으로 신축을 만나보기가 어렵고 분양가는 계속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는 나중에 10년 뒤, 20년 뒤 재건축이 완성된 아파트 가셔도 이 가격에는 절대 못 가십니다.
야, 이런 좋은 평형대에 좋은 조건에 커뮤니티도 좋고, 집도 좋고, 주차도 편하고, 살기 좋고, 초중고도 가깝고, 맞죠?
네. 네, 정말 살고 싶은 아파트죠. 네.
바다는 얼마나 걸립니까, 여기서?
아, 바다까지는 차량으로 가셔야 돼요. 제가 가보진 않았는데, 근데 바로 앞에 저희 단지 현장에 가보니까 바다가 보이더라고요.
네. 네네.
특히 포스코가 가까우니까 포스코까지 한 10분 정도밖에 안 걸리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바다도 가깝게 가실 수 있어요.
뭐 한 20분, 30분이면
아니요, 한 10분 정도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로 10분요?
네네.
아, 그럼 바다도 가깝고.
네. 지금 여기 안방 보세요.
우와.
저는 이렇게 큰 안방, 정말 호텔 같은 안방 처음 봤어요. 이게 가능한 이유는 지금 안쪽에 수납이 하나도 없고 저쪽으로 다 들어가 있어요. 만약에 저 안에 수납이 작다면 여기 장을 하나라도 놓으셔야 되거든요. 장 놓고 화장대 놓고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침대만 이렇게 깔끔하게 놓을 수 있게끔 호텔처럼 사실 수 있게끔 안쪽에 공간이 굉장히 넓게 돼 있어요.
여기는 그 붙박이장을 넣어도 방이 크네, 그죠?
붙박이장 넣을 필요가 없어요. 아, 넣어도 방이 크죠? 이쪽으로 넣으면 이제 그래도 방이 큽니다.
그 정도 해도.
근데 정말 안에 드레스룸이 나중에 기대하셔도 됩니다.
이야. 아, 기대. 그럼 제일 끝에 볼까요?
정말 크게 돼 있어요. 네. 지금 여기 전동 빨래 건조대 포함돼 있고, 그리고 안쪽에 지금 실외기실 공간도 넓게 돼 있어요.
네. 실내기실도 있고, 넓고, 발코니도 넓고,
네. 요즘은 건조기를 많이 쓰시니까 이렇게 발코니에 빨래 안 걸고 이런 공간으로도 많이 연출하시더라고요.
네. 이런 식으로 식물도 키우고, 그죠?
네. 짜잔.
짜잔.
이 공간이.
이게 드레스룸, <laughs> 이런 칸이 괜찮습니까?
<laughs> 네. 네, 지금 여기, 네, 여기, 여기, 네, 오셔도 됩니다.
봐도 됩니까? 네네, 돌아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수납이 있는 화장대가 있고, 이쪽에 욕실이 있고, 그리고 드레스룸이 있는데, 이 드레스룸 분리돼 있어서 지금 여기 수납도 이쪽에도 있고, 네, 욕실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아, 맞네. 욕실부터 볼까요?
지금 이렇게 넓어요. 30평대랑 정말 차별화되게끔 고급스럽게 돼 있고, 지금 유상과 무상이 같이 돼 있어서 오시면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기도 이제 유무상이 섞여 있다, 그죠?
네, 맞아요. 그리고 비데가 포함돼 있고, 지금 요렇게 지금 안쪽에도 이 컬러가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컬러도 고급스럽고, 그 뭐지, 샤워 부스가 확실히 안에 있으니까 두 명이서 써도
네. 공간이 굉장히 넓게 돼 있죠. 네.
전혀 맞죠? 불편함 없이 샤워할 수 있겠네요.
네. 네.
세면대도 상당히 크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드레스룸이랑 구분이 돼 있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습기가 안 들어가고 쾌적하게 드레스룸 이용하실 수 있는데 지금 드레스룸이 정말 끝이 없어요.
네. 아, 이게, 네네네.
정말 넓죠? 그리고 창문까지 돼 있어서 환기도 정말 잘 되고 지금 이 컬러가 무상으로 선택하실 수 있는 컬러예요. 아까 30평 보셨던 컬러는 이 컬러였고 지금 무상이기 때문에 오시면 두 개를 다 보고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네. 근데 이게 나은 것 같다.
아, 그래요? 저는 또 이게 지금 여성들이 좋아하는 명품 백의 색깔이잖아요.
그래요? 네네.
네. 또 이게 또 세련됐더라고요. 취향이 다 다르니까 오시면 선택 가능하시고 지금 이렇게 이제 타공 판넬도 무상으로 이렇게 선택 가능하세요.
이것도 그냥 주는 거고.
네.
집이 드레스룸도 크고, 여기서 봤을 때 단점이 혹시 뭐 있던가요?
지금 동호수가 빨리 나가고 있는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정말 좋은 동호수 선택하시려면 조금 빨리 오셔야 되고 저희가 평일, 주말 다 관람 가능하시거든요.
네네.
일요일에도 다 보실 수 있어요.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오시면 됩니다.
전화 주고 빨리 오면 됩니까?
네, 맞아요. 선착순으로 동호수를 지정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먼저 오신 분이 좋은 층을 더 선택하시게 되고 더 좋은 조망을 선택하시게 돼요.
네.
지금 모델하우스 올 때는 다 지어놓은 집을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모형도를 보고 그림을 보고 사야 되는 거기 때문에 담당자를 정말 잘 만나셔야 내가 정말 입주 후에 살면서 만족할 수 있는 집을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그 제일 좋은 동호수를 제가 추천해 드릴게요.
그 좋은 담당자를 만나려면 누굴 찾아야 됩니까?
네, 상단의 번호로 미리 연락 주고 오시면 저 신민아 차장 만나시면 됩니다.
신매창 찾으면은 좋은 동호수를 가장 빠르게 기분 좋게 계약할 수 있겠네, 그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지금 미리 연락 주시고 푸른들TV 통해서 오시는 분들은 제가 특별한 선물, 특별한 혜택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아, 진짜입니까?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챙겨주셔가지고.
<laughs> 네. 꼭 연락 주시고 오세요.
네네네.
왜냐하면 그 혜택을 받으시려면 연락을 미리 주시는 분들만 받으실 수 있거든요.
방문 예약은 몇 시까지? 뭐 24시간 가능합니까?
네, 24시간 언제나 가능하고 문자도 가능하고요. 전화도 가능하세요.
네네.
그리고 모델하우스는 10시부터 6시까지인데 혹시 퇴근 시간에 조금 맞춰서 늦게 오실 수 있는 분들은 또 미리 전화 주시면 늦게라도 또 보실 수 있어.
아유, 항상 이렇게 친절하게 꼼꼼하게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손님이 많으셔가지고 이야기 잘 잡힐라나 모르겠다, 그죠?
네. 아, 그래도 다 잡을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있습니까?
그래서 1등 상담사죠.
아, 1등 변호사님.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혹시 뭐 마지막으로 해주실 말씀 있으신가요?
아, 네. 지금 포항의 남구에 지금 더샵이 들어오는데 더샵이 또 언제 들어올지 모릅니다.
네. 그렇죠.
지금 포항 남구의 이 아파트가 마지막이 될 수도 있고 또 있을 수도 있지만 이 가격으로 들어올 수는 없겠죠. 그래서 미리 빨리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집을, 네, 저도 볼 수 있어서 정말 기분 좋고, 또 이렇게 신문에 나오신 또 우리 신민아 차장님을 만나뵌 것도 정말 영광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